탈론을 할 때는 항상 그 상대 정글이 어디 있을지 머릿속으로 그림을 그려보시면 돼요. 아, 지금 이걸 먹는 게 보였고 이걸 먹을 타이밍이니까 저기 가면 있겠다 라는 거를 생각을 하시면은 대충 감이 잡히실 거예요.
칼에 살고 칼에 죽는다. 식은 죽 먹기군.
자, 일단 이거 상대 에코인데 뭐 이번 판 에코면은 Q선마가 더 좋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에코 플레이 방식에 따라 다른데 이 친구가 저랑 계속 싸워주는 친구면은 Q선마하고 아니면 그냥 W선마하고 라인만 밀고 로밍 다녀도 괜찮아요, 에코 상대로. 어차피 6렙 이후에는 킬각이 안 나오거든. 자, CS 막타만 잘 챙겨 먹어주고. 에코 이거 CS 다 놓칠 수밖에 없죠. 먹으러 오면은 Q로 먹어야지, 에코는. 그렇지. Q 날리러 올 때 W 날리면 두 대 다 맞출 수 있고요. 앞 Q 쓰면은 에코가 들어올만 하거든요. 일부러 Q 두 대 맞으면은 들어올만 해. Q 날리겠죠? 이걸 안 들어오네. 아, 이거 Q 두 대 맞아주면은 많이들 들어오던데, 에코 하시는 분들. 뭐 일단 심리전 해봤는데 이 친구는 그럼 막 싸우려는 에코는 아니겠죠, 당연히. 방금 이렇게 심리전을 걸어봤는데 안 들어온다는 거는. 그러면은 그냥 W 선마 각이 이쁘게 나오죠. 그냥 Q 선마 할게요. 집 가서 티아멧 사오면 되겠다. 템 되게 잘 나왔는데. 티아멧 바로 사면은 이거 3분에 에코 상태로 티아멧이 나오잖아요? 이러면은 굳이 W 선마 안하고 Q 선마 해도 딜교는 딜교대로 이기는데, 그니까 어차피 선푸시도 가능해요, 에코 상대로. 이렇게 유리하게 시작을 하면은. 심지어 상대 정글도 막 갱킹 좋은 정글이 아니라 케인이기 때문에 이거 초반에 갱 못 옵니다. 제가 플래시가 빠졌어도 탈론 상대로 갱 못 와요. 딜교 뭐 패시브 안 터쳐도 그냥 이기죠. 평큐평 딜교 하니까. 이러면 일부러 라인 빨리 밀지 말고 천천히 밀면서 에코가 Q로밖에 CS 못 먹게끔 만들면 돼요. 이러면 CS 결국에 손해가 나올 수밖에 없어. mana랑 계속 써야 되고. 이 친구 절대 앞무빙 못 치죠. 이러다가 이거 라인 완전히 모아가지고 로밍 타이밍 봐도 돼. 상대 정글에 들어가도 되고. 라인 모아놓고. 에코님 그렇게 맞으면 아프실 텐데. 이거 그냥 천천히 계속 압박만 할게요. 깊게 안 들어가고. 에코 집만 먼저 보내면 되니까. 또 이번 라인 빠르게 이렇게 밀려고 무빙 치면은 이거 에코 집 못 갑니다. 이거 라인 밀면. 보세요. 집 끊었죠? 여기서 집을 끊으면 좋은 게 제가 먼저 선 6레벨이 찍히기 때문에 이거 다음 라인에 다이브각 나옵니다. 이 친구가 집 안 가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라인 압박도 돼가지고 타워골드도 제가 먼저 챙길 수 있죠. 에코가 오지만 이거 킬각 나옵니다. 지금 점화도 20초잖아요? 이거 다이브 킬각 나와요, 억지로. 라인 빠르게 밀고 이 친구가 집을 갔을까요? 안 갔을까요? 안 갔으면은 이거 라인 다 버리는 거야, 그냥. 아니, 갔으면은. 안 갔으면은 죽은 거고, 어떻게 해서든 제가 이득을 볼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유리한 상황에는. 이러면 저도 집 가서 신발에다가 롱 소드 두 자루. 자연스럽게 계속 성장 차이가 벌어지죠. 이제 에코 6레벨 찍었으니까 킬각보다는 무조건 로밍 위주로 플레이할게요. 어차피 킬각은 안 나올 거야.
이거 들어올 때 같이 평큐평 딜교하면은 크게 안 밀립니다. 상대 레드 타이밍이니까 상대 레드 한번 들어갈 생각해도 되겠죠, 이번 턴에. 이거 bottom이랑 같이 봐주면서 상대 레드로 들어가자. bottom 쪽 무빙 치면서 크게 돌게요, 크게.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일단 레드 체크 먼저.
적을 처치했습니다.
레드 체크하기 잘했죠? 제가 레드 뛰면 된다고 했죠? 나이스. 내가 킬 못 먹더라도 결국 이득 본 거니까. 그냥 뭐 이제 라인 좀 아깝긴 한데 밑에서 이득 본 게 너무 커가지고 기동신 신고 라인 복귀하면 됩니다. 이미 게임 터졌어요, 이 정도면. 일단 상대 아마 멘탈 관리가 안 될 거예요. 정글 입장에서도 이게 지금 케인이 jungling도 그렇고 카서스 상대로 갱을 못 다녀서 그렇지 jungling 되게 잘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한번 말려버리면 기분이 되게 나빠요. 이러면은 조금 멘탈적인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 상대 bottom도 그렇고 상대 정글도 그렇고. 지금 게임 되게 유리하죠. 이러면은 이제 이번 라인 밀고 상대 정글에 들어가서 시야 잡아놓을게요. 궁 쿨이긴 한데 상관없거든요. 들어가서 일단 상대 블루 체크. 핑와는 였다가 와드는 여기다가. 뭐 이거 들킨 거 같죠? 친구들 빼는 거 보니까.
타협하지 않는
이쪽에 와드가 있었던 거 같아. 케인이 바로 빼는 거 보면. 일로 넘어오는 거 보였으니까 그러면 당연히 지금 칼날부리 쪽으로 들어간다는 거 생각하고 라인 밀고 칼날부리 들어갈게요. 그쵸? 이런 식으로 압박만 해줘도 케인 입장에서 되게 거슬려요, 탈론이. 탈론이 미드 주도권 잡으면은 해야 되는 최선의 플레이는 이런 거예요. 계속 상대 정글에 들어가면서 압박해주는 거.
살아남을 놈이.
이런 식으로. 방금 저만 안 걸었어도 잡았겠다. 계속 제가 상대 정글 들어가면서 압박해주죠. top은 괜찮아요. 이거 케일 대 아트 구도라서 케일은 그냥 킬만 안 따여도 사실 나쁘지 않은 거라. 계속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빼면 돼, 빼면 돼. 텔 뺐잖아. 텔 빼면 또 이득이에요. 여기서 아트가 텔이 빠지면은 케일 파밍 시간에 벌어주는 거거든. 결국에 이득이야. 그렇죠. 정글 입장에서 멘탈 엄청 나가요, 이러면. 이것도 잡은 거 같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그러니까 탈론이 잘 풀렸을 때 어떤 식으로 정석적으로 운영을 해야 되는지, 탈론이 잘 컸을 때 게임을 굉장히 쉽게 이기는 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탈론이 Q선말 해도 라인전이 전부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상대 정글을 괴롭혔을 때 게임을 이기기가 굉장히 쉬워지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보여드리는 것도 있고, 지금 또 케인이 이거 전령 먹는 거 확인했잖아요. 그러면은 동선이 바위게를 먹을 거고, 바위게 먹은 다음에 두꺼비랑 늑대를 먹겠죠? 그러면은 제가 할 거는 미드 라인을 빨리 먹고 상대 시야에 사라지면서 케인한테 자연스럽게 압박을 주는 거예요. 일로 올라가면 되겠죠? 올라가서 상대 정글 한번 체크. 없는 거 확인했고 두꺼비까지 없는 거 확인했으니까 그러면은 아래 정글 다시 들어갈 것 같은데 레드 시간이 지금 30초 남았으니까 레드 시간 맞춰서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생각해야 될 게 지금 에코가 궁이 없잖아요. 이거 에코 궁 없으면은 또 솔킬 각이 나오긴 하거든. 에코 궁 없는 에코는 되게 물렁물렁해요. 이거 원콤 나 그냥. 에코가 나를 먼저 때리게끔 일부러 이거 밟아도 되는데 살이네. 조금만 앞무빙 쳐줘도 좋을 텐데. 여기 핑와 있는 거 체크했고 이거 한번 비춘 다음에 일로 싹 들어가서 상대팀 빼고 볼 수 있는 건 생각할게요. 그냥 이거 내가 먼저 치고 있자. 치면서 그냥 여기 핑와 있어도 대놓고 먹을 수 있죠? 오케이. 지금 케인 되게 기분 나쁘죠? 아이고 뭐야, 근데 파이크 왜 슥 지나가면서 죽어? 지금 케인 기분 되게 나쁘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별로 안 어렵죠? 이게 정말 <laughs> 상대 정글 멘탈 깨기도 좋고 게임 이기기도 굉장히 쉽습니다. 오, 이거 친구야 너무 빼겠다. 이거 케인 올라올 거거든요? 그러면은 나 이렇게 빼는 척 하면서 다시 케인 쪽 볼만해. 블루가 나왔잖아? 그쵸? 블루가 나왔으면은 케인도 올 거라는 걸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냥 이것도 블루 제가 뺏어 먹으면 되는 거예요. 케인 플래시까지 빠졌죠? 그러니까 여러분, 탈론을 할 때는 항상 그 상대 정글이 어디 있을지 머릿속으로 그림을 그려보시면 돼요. 아, 지금 이걸 먹는 게 보였고 이걸 먹을 타이밍이니까 저기 가면 있겠다 라는 거를 생각을 하시면은 대충 감이 잡히실 거예요. 방금도 아래 정글이 다 털렸고 당연히 먹을 게 이쪽 블루랑 위캠프니까 거기다가 탈론은 궁이 없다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방금 자기 죽일 때 썼으니까. 아, 그러면은 케인은 당연히 블루를 오겠구나 라는 걸 예측을 해서 제가 방금 블루를 들어간 거예요. 이제 용도 나오고 제가 bottom 내려가면 되겠죠. 궁쿨 돌면은 이거 2대1 이길 수 있습니다. 이거는 Q평 티아메시면 잡을 수 있거든요. 저는. 여기 와드네. 라인 밀고 이번 라인 밀고 잠시만요. bottom에 카이사. 이거 그냥 dive. QR평 하면 죽어요.
이렇게 QR평 티아멧 하면은 딜 충분히 나옵니다. 렙차가 심하기 때문에 템도 잘 나왔고, 이런 식으로 지금 이미 0kill 3death 중인 카이사 깔끔하게 또 남은 멘탈까지 털어주시면 됩니다. 또 이런 짜잘한 거 상대 정글몹도 털어주시고, 지금 케인 이쪽에 있는 거 보였으니까 그냥 bottom 어차피 타워 못 밀 것 같으면 상대 정글 털자. 칼날부리도 먹어주고, 여기 와드거든요? 그치, 핑와지. 케인 내려오는 거 확인됐으니까 여기다 핑와 되게 잘 박아놨죠? 저거 아까 박아놓은 건데 아직도 안 지워졌지? 여기서 지금 카이사가 어디로 갈지 생각을 해봅시다. 이거를 먹고 골렘을 먹거나 일로 오겠죠? 근데 골렘을 먹는 걸 선택을 했으니까 저는 일로 돌아가서 뭐야, 그냥 쭉 미네요. 그럼 쭉 밀면 그냥 죽이시면 됩니다. 이미 카이사님 멘탈이 생각보다 많이 나가 계신 것 같아서 <laughs> 죄송합니다, 카이사님. 제가 해야 될 일을 하는 것 뿐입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카이사 아직도 이진화가 안 됐거든요. 은신 진화가 안 됐으면은 그냥 무조건 QR평 콤보로 잡으시면 돼요. 은신 진화 안 된 카이사로는 탈론 QR평 대처 안 돼요. 지금 또 칼날부리 나왔죠? 저거 털러 가면서 혹시나 누구 오면은 잡으면 되고, 뭐 안 오면 그냥 저거 드시면 됩니다. 근데 당연히 이쪽 시야는 잡아놔야 하기 때문에 올 수밖에 없죠. 이런 식으로. 이거 이제 바론 있으니까 우리 투대지면은 바론 버스트 되게 빠르거든, 카서스라. 내가 bottom에서 어그로 끌면은 그냥 바론 버스트 해도 될 것 같은데. 아니면 이번 턴에는 그냥 아예 확 위쪽으로 붙어가지고 뭐 하나 잘라먹을 생각해도 돼요. 이런 거. 잔나가 이미 Q가 빠진 상황이었기 때문에 제가 그냥 깡으로 들어간 거예요. 뭐 탈론 운영은 이런 식으로 굴려주시면 되게 게임 쉽게 이기실 수 있습니다. GG.
Hand on the wheel, got my pistons pumping, all 800 horses running. Oh, baby. 125 in the middle of the night, got my engine thundering. Dream machine, racing queen.